그 비엔나에서 태어나고 보 다시 베라고 있어요. 지금 이게 요 보베라 그러죠. 보 다시 베라고 하는 것이 유럽의 전 세계의 바이엘 아스피린처럼 전 세계의 모든 효소가 이 보베입니다. 그럼 이 보베가 어디냐면 요 볼프의 보 WO고 베는 요 베니체라고 요를 따가지고 요 사람과 요 두 사람의 이름을 따서 지금 효소가 전 세계로 아스피린처럼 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 사람이 이제 그걸 처음으로 효소를 갖다가 cancer, Krebs, 그러니까 암 환자한테 적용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 사람이 이제 그 박사학위가 7개입니다. 저보다 3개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상당히 천재인데 이 사람이 그 7개 박사학위를 받으면서 그 박사학위 하나하나가 우리 저 의학적으로 상당히 그 고증 자료로서 상당히 필요한 것을 지금 박사 논문을 썼습니다. 그래서 저기 독터 볼프가 그 효소를 저희들처럼 이제 효소를 쓰기 시작하는데 그 효과가 좋으니까 누가 왔냐면은 그 미국의 그 유명한 세계 3대 오페라에는 메트로폴리탄의 가수들 중에 왔는데 세계적인 우리 축구로 이야기하면 펠레죠. 마라도나보다 더 유명한 펠레. 펠레처럼 성악가의 대가인 까루소라고 있습니다. 엔리코 까루소. 이 사람 CD가 많이 나와 있죠. 전설적인 인물이었죠. 전설적인 지휘자 토스카니니. 그리고 마릴린 몬로 아시죠? 아세요? 마릴린 몬로 유명한 영화배우. 그 다음에 찰리 채플린. 그 다음에 피카소 화가. 이게 사운드 오브 뮤직에 나오는 영화배우 있죠? 율리아 앤드류스. 이도 효소를 쓰고 케네디 패밀리는 다 지금까지도 효소를 쓰고 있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지금 아직 저희를 통해서 지금 이쪽 사람들 일가 패밀리 쪽이나 왕족들이 유럽 왕족들은 쓰는데 아직까지 지금 이쪽 사람들은 한국의 토종 SJP 효소를 아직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점점 더 많이 알려야죠. 앞으로. 왜? 기존에 썼던 보베의 독일의 그 효소보다 일본 효소보다 그렇게 지금 몇백 배가 센 효소가 있다면은 그거는 앞으로 좀 세계적으로 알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예. 넥스트. 자기도 이걸 쓰지만 지금 암병동의 모든 그 의사들이 요 보베 Enzym 이걸 지금 쓰고 있습니다. 쓰는데 지금 요 보베라고 써 있는데 mucus 이거는 뭐냐면 파파야에서 뽑아낸 성분이 파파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파파야에서 뽑아내서 파파인 트립신입니다. 예? 요것은 이제 그다음 요건 뭐냐면 브로멜라인이라는 그 파인애플에서 뽑아낸 겁니다. 그러니까 요 파파야에서 뽑아낸 것을 가지고 요걸 가지고 지금 세계적으로 몇 조 원의 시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요거 브로멜라인 요거 가지고 파인애플 가지고 아나나스라 그러는데 요거 가지고도 그렇게 엄청나게 많은 지금 시장을 독일이, 그러니까 이것이 지금 전 세계에서 이렇게 나가는데 아스피린처럼 우리 SJP 이것은 정말 이거보다 훨씬 센 것을 제가 이따가 다시 보여주게 증명하는데 너무너무 좋습니다. 한국의 SJP 효소, 유산균 효소가.
지금 많은 그 연구자들이 있는데 그 중에 노벨상을 받은 그쪽에서만 잠깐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1929년에 이제 첼핀이 그 보조효소, 조효소라고 그러고 보효소라고 그러죠. 그거와 비타민과 합쳐가지고 그 발견을 해가지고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1959년에 이제 닥터 코른베르거가 DNA의 유전자에서 그 DNA의 염색체의 관계에서 chromosome 관계에서 polymerase라 1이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면서 효소와 이거의 상관관계에서 인체가 인간이 그 건강하려면 어떤 이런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학문적으로 이것을 내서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세 번째 노벨상을 받은 2009년에 이 효소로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우리 저 박세준 회장님이 노벨상을 대해서 상당히 그런 것을 언급을 많이 하셨는데 저기 그 엘리자베트 블랙번 이쪽이 그 2009년에 이제 노벨상을 받았는데 첫째 상당히 여기 여성분들 많이 계시죠? 이 효소가 telomerase라고 해가지고 이것을 발견했습니다. 이건 chromosome 염색체에서 잘 보세요. 텔로미어 현상인데 phenomenon 요 염색체에서 chromosome 쪽에 끝에 하얀색들이 보입니까? 저게 telomerase입니다. Telomere 해가지고 요것이 만약에 임신을 하게 되면 10개월 동안 임신하게 되면 텔로미어 현상이 stop이 됩니다. Stop이 되면 결국 뭐예요? 아이를 10명을 놓으면 어떻게 돼요? 거의 10년을 더 오래 살아요. 그러니까 여기 아래 지금 10개월 동안 임신부로 있으면 어떻게 돼요? 산모가 10개월을 오래 삽니다. 그러니까 여성들은 아이를 많이 놓으면 그만큼 오래 살 수 있다는 거죠. 그게 텔로미어 현상이라 해가지고. 근데 그게 지금 어떤 관계냐면 이게 효소가 적극적으로 여기에 관여해야만 건강한 아이가 태어나고 건강합니다. 그래서 일반 임신부들은 효소로 일반 다른 걸 먹으면 안 되지만 효소는 상관이 없죠. 효소를 계속 쓰게 되면 120살까지, 120, 120 years old까지 지금 minimum으로 살 수 있다는 것이 지금 의학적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연세 드신 분들 오래 사시려면 효소를 드셔야죠. 그죠? 그 다음에 뭐냐면 Krebs 병에 그 암의 병에 걸리는 그것이 거의 몇 분이냐면 5분의 1로 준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요 지금 그 스트레스 그러니까 그 임신부 때 telomerase, telomere phenomenon, 그 텔로미어 현상인데 하게 되면은 이렇게 10개월이 이게 오래 살고 아이들한테 좋은데 만약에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임신부가 어떻게 되냐면 요 염색체가 요게 짧아집니다. 짧아지면서 어떻게 되면 그 어린아이가 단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임신할 때 어떻게 돼요? 스트레스를 많이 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스트레스를 받았다 할 경우에는 어떻게 합니까? 효소를 꼭 복용해야 된다는 거죠. 예, 작용을 보면 우리가 평상시 살 때 이런 벽이 그렇게 많습니다. 근데 효소를 사용하지 않을 경우는 이렇게 낑낑거리고 어휴 힘들어. 어휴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또 올라가야 돼. 어휴 또 올라가고 효소가 없으니까. 근데 나이가 젊을 때는 그래도 괜찮아요. 예? 먹고 돌았으면 배고프니까. 배고픈 게 타액 자체가 효소니까. 근데 나이가 이제 40, 50 넘어가면 어휴 힘들어. 밥 먹으면 졸려요. 그죠? 자꾸만 열쇠 까먹어요. 특히 여자들. 열쇠 핸드폰 까먹고 내려오고 막 차 속에도 두고 집에다 놔두고 화장실. 지금 그게 벌써 뭐냐면 효소가 부족해가지고 지금 망각 증상이 오는 겁니다. 기억 상실식으로. 그게 점점 되면 이제 치매 쪽으로 가는 거죠. 이렇게 매번 이거를 하루에도 그냥 막 수천 번, 수만 번 이게 온 몸에서 돼야 되니 이렇게 여러분들이 살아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효소를 복용해서 그냥 스무스하게 이렇게 넘어가야 됩니까? 전자가 좋습니까? 후자가 좋습니까? 당연히 후자죠. 이거는 효소를 복용했을 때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과학적으로 독일의 그 닥터들이 이걸 해가지고 전 세계 학술지에다 내고 연구했던 연구비가 보통 뭐 7억, 10억씩 들여서 나온 그런 도표들입니다. 요게 지금 그 글루코제와 포도당과 이쪽에 그 락타제라고 하는 요 유당이 이게 딱 플러스 돼가지고 아우가 딱 떨어져 가지고 꽉 차야 돼요. 이렇게 결합이 잘 돼야만 어떻게 되면 여기서 요 글루코제와 갈락토제 같은 것들이 계속 생산해냅니다. 근데 여기 들어갔어도 여기서 1mm만 안 맞으면 생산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이것이 얼마나 일어나면 1초에 몇 번이냐면 이따가도 나오겠지만 1초에 3천조가 아니고 3경입니다. 3경. 3천억이 아니고요. 3천억이 아니고 300조가 아니고 3천조가 아니고 1초에 이런 작용이 3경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1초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몸이 얼마나 이게 신비스럽고 대단한 겁니까? 예? 이 엄청나게 섬세한 이런 관계인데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효소를 등한시하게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이게 야채 생식입니다. locust란 말이. 우리 인간은 이제 화식을 하고 동물들은 지금 양, 여기 있죠? 양이나 그 소, 말 같은 것들은 생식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상당히 pancreas라고 하는 그 췌장 자체가 비장이 작아요. 근데 우리 인간은 화식을 하기 때문에 이 췌장이 상당히 큽니다. 커가지고 그냥 화식이 들어오니까 그냥 컥컥 대면서 우리가 소화를 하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화효소나 일반 우리 저 enzyme이 상당히 많이 필요를 하게 됩니다. 왜? 생식을 안 하고 화식을 하기 때문에. 시키려면 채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동물들처럼요. 그렇게 되면 상당히 우리 몸이 장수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저희들이 이거 20년, 20년, 30년 전에 이런 걸 계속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그러면 아침에 우리가 과일을 먹거나 무 갈은 거, 그 다음에 현미밥 3분의 1 정도 먹고 절식을 하는 거죠. 단식. 그 단식이라는 게 fasting입니다. 그러면 3분의 1을 아침에 현미밥 먹고 과일이랑 야채 먹고 3분의 1은 버려야 됩니다. 단식을 해야 되는 거예요. fasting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오후에 암 환자한테 말씀드린 거예요. 암 환자 심근경색, 뭐 동맥경화 다, 치매 다. 그 다음에 점심에 3분의 1을 먹고 현미밥, 그 다음에 과일을 먹고 조금 먹고, 그 다음에 그 채소 좀 먹고, 그 다음에 저녁에 6시에는 아무것도 먹으면 안 돼요. 물과 과일만 먹어야 됩니다. 요